안녕하세요. 청담리츠부동산 김종찬입니다. 제가 현재 나와 있는 곳은 성수동이고요. 지금 제 뒤에 보이시는 이 대로가 있는데, 이 대로가 보이시면 영동대교고, 이 영동대교를 넘어가면 청담동이 나오는 곳입니다. 그리고 영동대교 북단에 얼마 전에 입주한 롯데캐슬 아파트가 보이고요. 오늘은 이 대로변 바로 이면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 저기 뒤에 신축 부지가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저기 뒤에 보이는 신축 부지가 평당 일억 원의 매물로 나와 있는데요. 최초의 매매 금액보다 계속해서 조율이 되고 있고, 최종적으로 평당 일억 원, 구십일억의 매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뒤쪽에 이 대로변에 건물들이 있는데, 이 뒤쪽 성수 사거리 쪽으로 대로변에 최근에 실거래된 사례를 보면 평당 이억 이상의 실거래된 사례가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건물은 대로변 건물은 아니지만 대로변에서 바로 보이고 가시성도 뛰어난 건물인 만큼 평당 일억 원이면 충분히 매력이 있다, 투자 가치가 있다 생각되어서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럼 해당 건물의 컨디션을 소개해드리고 세부사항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도로가 삼십사 미터 도로변이고, 이 고가를 타고 올라가면 영동대교가 나오는 곳입니다. 영동대교 북단의 롯데캐슬 아파트 모습이고, 현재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 바로 앞에 건물도 현재 대수선 공사를 진행 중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이 대수선 공사를 하고 있는 건물 바로 뒤에 보이시는 건물이고요. 현재 건물은 두 개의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앞에 보이시는 지상 삼 층짜리 건물 하나랑 이 뒤쪽에 지상 사 층짜리 건물 해서 총 두 개의 건물입니다. 총 대지 면적은 구십일 평가량이 되는 부지이고요. 현재 상태로 리모델링 하셔서 사용하실 수도 있지만 이곳은 준공업 지역이기 때문에 신축 공사를 한다면 용적률 사백 퍼센트까지 신축을 할 수 있고 지상 칠 층, 팔 층까지도 신축 공사가 가능한 곳입니다. 지금 해당 건물에 있는 이 길목 쪽으로는 사람이 많이 다니는 길목은 아니지만 해당 건물이 대로변 바로 이면에 있고 강남과의 접근성이 뛰어난 만큼 사옥으로 사용하시기에는 좋은 부지이고요. 사옥으로 사용할 공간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검토를 해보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이 성수동에 평당 일억 원이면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최저가에 가까운 수준의 물, 물건입니다. 네, 그럼 해당 건물의 세부사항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소는 성동구 성수동 이가 이삼육 다시 구십팔 번지 외 두 필지고요. 이곳은 준공업지역입니다. 용적률 사백 퍼센트까지 신축이 가능하고 높이 제한, 층수 제한은 없습니다. 네, 전면에 사 미터 도로를 끼고 있고요. 성수역과 건대 입구역에서는 도보 십오 분가량이 소요되고 해당 건물 바로 앞쪽으로 영동대교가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구십일 평이고 건축물은 지상 삼 층짜리 건물과 지상 사 층짜리 건물 두 개 동이 있습니다. 현재 건축물은 전체 명도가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 기존 주택도 모두 근생으로 용도 변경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매매 금액은 구십일억 원이고요. 평당 매매 금액은 일억 원이고 최초의 매매 금액보다 십억 이상 조율이 된 상태고 구십일억 평당 일억 원은 최종 매매 금액입니다. 제가 오늘은 성수동의 평당 일억 원 신축 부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성수동의 평당 일억 원이면 아마 최저가가 아닐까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매력적인 금액이라고 생각됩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해당 건물 바로 앞쪽에 대로변에 접하고 있는 건물이 최근에 이억 원 이상 실거래가 되었고요. 성수동이 계속해서 개발되는 건 이제 시작입니다. 앞으로 시간이 많이 지났을 때는 어떻게 변할지가 모르는 곳이 성수동이라 생각이 되고, 이렇게 장기적인 투자 목적으로 사옥으로 쓸 공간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검토를 해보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해당 건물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고요. 궁금하신 점, 문의하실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유선상으로 연락 주십시오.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